안녕하세요. 김민정입니다. 이번에 오마이스쿨에서 저와 함께 만든 강의는요, 바로 한국 명소로 배우는 패턴 영어 10입니다. 이 강좌는요, 우리나라의 유명한 관광지 그리고 명소, 문화재를 영어로 간략하지만 알차게 설명할 수 있도록 학습하도록 짜져 있습니다. 이번 강의에서 저와 함께 떠나실 곳은 한강입니다. 오늘 이 강의에서 저와 함께 갈 곳은 바로 남산입니다. 이번 강의에서 저와 함께 떠날 곳은 바로 북촌 한옥마을입니다. 여러분들이 강의를 시청하시면서 눈으로만 그냥 보지 마시고요. 영어 회화의 가장 좋은 학습 방법은 스스로 목소리를 내어서 큰 소리로 따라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의를 보시면서 큰 소리로 따라하시면서 문장을 익혀 나가시면 정말 좋은 학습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